되냐면은 일단은 여기 보시면은 뭐 서원인텍 이천십사 년 일 분기 실적 호전주 지금 매수 기준 입성이라 가지고 서원인텍에 대해서 이제 이거 보냅니다. 이거를 서원인텍을 보내요. 한 시 이십사 분에. 그러면은 언제요? 한 시 이십사 분이면은 이때쯤이죠. 이걸 제가 추적을 해왔던 거예요. 그래서 이때 비로소 기준에 들어와요. 이때쯤에 이제 기준이 들어옵니다. 이때 기준이 들어와서 여러분께 아, 오전부터 계속 추적해왔던 거거든요. 그래서 한 시 이십사 분에 이때 제가 말씀을 드려요. 일단은 뭐 매수하라고 시킵니다. 일단은 매수하라고 시켜요. 자, 그래서 서원인텍 매수 기준 입성이라고 하죠. 보시면 칠 번. 응? 그 다음에 사후에 나가는 거예요. 사후에. 사후에 이제 종목을 해설해서 나가는 겁니다. 종목을 해설해서 이렇게 서원인텍 보내는 거예요. 그럼 회원들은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읽어보면 되는 거죠. 이 종목이 왜 사야 되는지. 그러니까 근데 또 실적주 위주로 하니까, 실적주 위주로 하니까, 그다음에 제가 이 서원인텍을 추천한 게 뭐냐면은 꼭 올라가는 걸 추격 매수하는 게 아니라 이 눌림목에서 매수를 하죠. 눌림목에서. 그러니까 되게 안전한 자리를 하는 거예요. 굉장히 안전한 자리. 다 확인하고 모든 걸 다 많이 확인하고 하는 거예요. 모든 걸 다 확인하고 매수하는 거기 때문에 뭐 여러분 뭐, 어, 저랑 같이 매매하시면은 그렇게 뭐, 뭐 손절했다가 샀다가 손절, 샀다가 손절 뭐 그렇게는 절대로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. 철저하게 비중, 비중을 분할 매수를 하는 거니까. 그래서 신규 매수하시는 분은 이 종목을 지금 비중 십 퍼센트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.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십 퍼센트 들어가시면 되는 거고, 어, 만약에 그 전에 샀던 분, 그 전에 샀던 분은 십 퍼센트 사, 사셨던 분은 이때 눌림목에서 십 퍼센트 샀다가 주가가 빠졌을 적에 이때 물타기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잘 보세요. 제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이면은 이때 제가 매수를 했어요. 이때, 이때 매수를 했고 오늘 또 이 가격대 매수를 했죠. 그럼 평균 매입 단가 낮아지잖아요. 이만큼이잖아요. 그러면 다 계좌가 웬만해서는 다 플러스로 들어와 있어요. 제가 하란 대로 하면은 웬만해서는 다 플러스로 들어와 있습니다. 제가 하란 대로 하면은. 아셨죠? 이렇게 굉장히 안정적으로 실적주 가지고 하기 때문에, 안정적인 실적주 가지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매매하면서 계좌가 불어나면 불어났지 반토막 날 리는 없습니다. 그리고 확률은 팔십 퍼센트입니다. 백 퍼센트는 아니고요. 한 팔십 퍼센트는 돼요.
음. 앞으로 클럽을 좀 이렇게 좀 운영을 해 나가려고 합니다. 제가 직접 챙기고 카톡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먼저 급한 거 먼저 보내드리고 후에 동영상 제작을 해서 여러분께 보내드리는 그런 시스템을 가려고 해요. 어떠세요, 여러분들? 이 방법이. 이 방법이라면 여러분들 분명히 돈 법니다. 제가 하는 대로 돈 버니까요. 따라오세요, 그냥. 기법 교육도 다 하고요. 실적주 교육도 다 합니다. 그런 형편이 안 돼서 못 들으신 분들은 그냥 제가 이 가격에서 사세요, 이때 사세요, 이때 파세요 하시면 돼요. 근데 아무 종목이나 하는 게 아니라 어떤 거? 실적주만 가지고 합니다. 실적주 아셨죠? 실적주만 가지고 하니까 됩니다. 실적주만 하니까 돼요. 마치겠습니다.